시나모롤이 안 나오네.
지하 1층입니다.
나오나?
약국에서 사야겠다.
그래서 다 안 나오나?
다 나올 것 같은데 정면에서 찍으면 가운데.
뭐 안 추워 이렇게?
뭐 아니 어차피 아니 잔반이 있는데 그 출발.
이게 안 켜져.
아 귀찮네. 그냥 저기 가서 할 걸 그랬네. 응?
왜?
아니야 아니야. 그냥 들어가면 돼.
서야 그건 삼각김밥 아닌 것 같은데?
아니 귀엽잖아.
얘 카피바라다, 카피바라.
오, 카피바라 샌드위치.
그거 카피바라야? 걔는 걔도야? 아니 서야 일단 삼각김밥이나 구경해줄래?
동물이랑 키링이랑
너 뭐 먹을 거야?
응 알았어. 삼각김밥 구경이나 해.
베이컨 말고 그냥
맛있다?
여기 내 자리야.
응.
그거 옷을 잃어버린 것 같아.
바보. 나 이렇게 하고 있어. 빨리 타고 싶은데.
10시야, 10시. 지금 몇 시야? 9시 10분밖에 안 됐어.
와, 50분 뒤에 타.
아!
아, 뭐 먹지 않아?
사진 찍을 거랬나?
이거.
합석권 또 보여달라.
20분 정도 걸린.
풀린 거고 깜빡이가 할 수 있는 거 맞아?
아니?
서아가 못 믿었대.
그다음에 우리 왼쪽으로 가는 거지.
못 믿어.
어디여더라?
왜?
좌자부크.
<laughs> 자자부크.
아니, 알려줘. 알려줘.
초록불인데?
아이고. <laughs>
어떡해? <laughs> 어떡해?
이쪽 손을 쓰지 말아야겠다.
왜?
이 자꾸 이거 <laughs>
아.
수박.
술을 싫어.
아니야. 돌고래 쇼 봐야 돼.
할아버지가 다 해주셔. 할아버지가 있어.
쫓아가자 우리.
그렇고.
그런 거 있어. 어린이 런치. 싫어? 뭐 이렇게 있어. 햄버거 이거 먹어. 치즈.
이건 뭐야? 배고프실까봐.
찍어.
서아가 포크를 안 먹으니까 할아버지가 먹어야지.
이상하지?
그러게 이걸 몰랐어.
비 조금 그쳤다.
아, 근데
어?
참 안 속이래.
가자. 같이 가.
머리가 왜 그래?
소리가 왜 이렇게 커? 너무 너무 오징어 게임 아니야?
왜?
아, 계속해, 계속해. 계속해.
해봐.
에, 웃겨. 여기 한글 있어.
아, 웃겨.
가자.
저 만져봐.
찍을 거야? 오, 뭐야 이거?
오징어 게임?
아우.
만 명이 앉기에 충분한 들판이래 이게.
아, 그렇네. 오! 오, 바람. 오, 바람, 바람, 바람.
날라가대? 전원이랑 집에 가기 전 마지막 장소 만좌모.
비켜. 날씨가 짱 좋아요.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도 많네요. 얘 얼마지? 500? 3개 들어있어? 얘 얼마야? 얘가 좀 싸구나. 100. 그러면 뭐 하고 싶어서?
아니요, 뭐 할 건데?
저거 집게? 집게 빈?
일로 와, 바로.
아 참나.
일로 와.
그래.
아니, 너무
빨리 따라가.
이거 살 거야? 가자.
뭐 파란색? 뭐 5,000원 5,000원.
550에. 넌 씨, 이게.
<laughs> 계란간장 이거 딱.
가자.
너 감사합니다 했어?
얘 웃고 있어. 아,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했어?
왜 아빠한테.
웃기만 하면 감사합니다야.
빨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우. 스노클링 and diving. 진짜.
샤워 타월이 있어?
응.
가져갈까?
챙겨줬어.
아, 칫솔도 챙겨와.
나 핏 있어.
응. 헤어브러쉬 있고.
어, 깜짝이야.
오.
이거는 칫솔 이거 쓸래.
4대 5, 4, 7. 오, 입지 좀 잡으시려고. 잤더니 기분 좋아지셨어.
맞아.
소환 쏟아내는.
안 보여요.
끝이네.
아, 우리 왜 맨날 끝이야? 어, 뭐야, 들어가 버린 거야? 어, 열려 있었어, 서야, 그럼 혹시?
응, 응, 응.
안
아니,
너 고정이 안 되나?
잠겨 있었어?
항상 더 이렇게 근데 아빠?
어?
여기, 오, 좋은데? 불.
우와. 우와.
오.
진짜 일본식이야.
그러게.
이것도
좋은데, 오빠? 엄마야. <laughs> 어휴, 깜짝이야. 넘어질 뻔했네.
반대로 놓았나? 아니, 뭐야. 옆으로 빼야 되네.
아, 변기 이렇게 따로 있고 샤워실.
응. 바로 나갈 거야.
아, 여기도 이렇게 있구나.
오, 날씨만 좋으면 밖에 끝내준다.
그러게.
아, 그러게.
어? 그치?
<laughs> 그러게요. 바람 부는 거 봐.
와.
어우, 밖에도 테이블이 있어?
아니, 숲속이야, 숲속.
예쁘다.
얼음틀은 있어, 얼음틀.
얼음틀은 못 먹을 것 같은데 추워가지고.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니?
사람 소리?
그게 감기약이야?
하나씩 먹어.
그게 감기약이야?
홍삼이야, 홍삼.
홍삼. 챙겨왔지. 혹시 몰라.
자, 여기 뒤에 가서 한번 보여주고 오세요.
어, 일본 분위기 나는데?
그러니까 요게 약간.
아니, 서아 머리도.
아, 뭐야? 쓰레기통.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여기 있어.
안 비싸?
그냥 똑같지.
또 이건 놔두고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성.
아유, 아유.
왜? 이쁘잖아, 좋잖아.
아, 피곤해요.
우리 마지막 일정이야.
피곤하지. 한 번도 안 잤지?
네.
아우.
난 두 번 잤어.
잘했어. 제가 어머니, 아버님 서아 자는 거 다 같이 찍었어요.
할아버지도.
에?
할아버지도 고개 꺾어줬었어.
보여드릴까요?
아.
싫어, 싫어.
어머.
어?
완전히 꺾어졌네. 다 꺾어졌네.
이거 누구 안 드신 건가?
이제 꺼내와.
아, 서아가 챙겨오는 거였어?
물 먹어? 한 달랑이
뭐 다른 거
없어, 없는데?
깜짝이야. 시진나?
진짜 엄마가 하는 거는 가만히 있어.
게임이 좋아, 오키나와가 좋아?
오키나와.
그럼 게임 꺼.
그건 싫어.
아니지. 그러면 안 되지. 그만해.
나?
어!
거기?
일단 생맥 2개.
두 개.
근데 왜 논알콜이 없지?
너는 거 있었어.
잠깐만.
아니, 아까 오리온 있었는데.
무알콜 맥주. 무알콜 맥주 있잖아.
야.
오!
아, 맛있겠다.
<laughs> 귀여워.
벌써 나왔네?
<laughs> 귀여워.
야, 너무 조금 아니야?
넌 딱이야?
장난감 그런 건 필요 없어.
얘 딱이야.
이거 뭐?
서야 잠바 벗어.
이건 뭐야? 선물권이야?
빨리 맥주 먹어봐봐.
짠.
짜잔. 수고했어. 잠도
소민이 건 아직 안 나왔어?
못 자고.
또 뭐?
없어, 없어.
와, 아유.
와.
어우.
눈 똑 들이지 마.
맛있어, 맛있어?
잠도 못 자고. 한 잠도 안 잤지?
맛있어?
네?
졸린 거 참았지?
아니요, 안 졸려요.
맛있냐고.
어, 맛있어, 맛있어.
이따가 한 번에 떨어져.
엄마 드셔보셨어? 드셔보셨어?
한국 사람이랑 똑같아.
어, 뭐래?
그럼 뭐.
하는 대로.
아주 좋구만.
아니, 우리 마지막 날 그 나하 거리 가면 포차거리가 있대, 포차거리.
어.
거기 한번 가보려고.
야시장 같. 오, 시원해.
응.
또 지나가.
아니, 바로 나와, 바로 나와.
도조. 사케 도조.
감사합니다. 우와, 이건 뭐야?
이타다키마스.
그 바다포도 아니야, 바다포도.
우와.
여기 있네.
150?
바다포도.
150배.
아.
이거 뭐야? 나 이거
짜.
알. 알을 왜 싫어?
바다포도 짜?
어?
짜다.
짜?
짜, 짜.
날치알 같은 거.
안, 응?
응? 이게 뭐야?
응.
응?
안 먹어? 응.
그래요?
울었어.
어. 아빠 이따 먹을 거야.
나도 이따가 알로에 먹을 거야. 나는 그게 술이야.
어우.
나한테는 그게 술이야.
그런 거야?
아까 먹긴 했지만.
이거 물들여. 참치.
근데
맥주 먹고 기분이 풀렸어.
이거 먹어.
엄청 부드럽지?
뭐야 이거?
참치.
왜 이렇게 뭐야?
이거 맛있어? 맛있어? Thank you.
야.
그게 뭐야? <laughs> 손이 있어.
지폐를 거기다가 넣잖아. 그러면 자동으로 벗었더니 나와.
그거 할 거야? 그래. 이거 어디다가 드려야 돼?
아니, 저기 들어오면 되지.
지폐로.
<clears throat> 아, 드려.
저기 구경하자던데, 서아가? 여기 옆에 가게요.
가봐.
잘 먹었습니다!
네.
<laughs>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어요.
소비세가 붙나 봐.
안 하신다면서요.
아우.
필요 없다면서요.
우와, 이건 뭐야?
돌아가네?
그래.
아니, 여기 말고.
먹는 건 없나?
여기 놀러 왔어요?
어메, 귀여운 거 봐.
이리 와봐.
이거 봐. 왜 아무도 안 봐주는 거야? <laughs> 너가 봐줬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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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서아 어디 있어?
나 여기서.
너 그거 사고 싶어?
아니, 이것도 사고 싶긴 해.
응.
근데 나는
응.
얘랑 그다음에 애들 이거 한 개?
응. 그럴 거면 이걸 사지 말았어야지.
뭐? 예? 예?
어.
어쩌라고. 알바노. 미안.
알바노?
이거랑
아, 근데 사줄 마음은 없어.
아니, 사줄 마음 있겠지.
나는 사줄 마음이 없어. 이건 뭐야? 팔찌인가? 이거 뭐야?
몰라?
이거 어차피 어딜 가든 파니까 다음에 사자, 다음에. 그, 저기, 셋째 날에 거기 갈 거야. 이런 거 많은데.
알아.
응. 착해. 구경할까?
응, 딴 거 구경해볼래. <laughs>
여기도 뭐 있다, 야.
깜짝이야. 우와, 아, 귀걸이네.
야, 이런 거 이쁜데?
엄마, 이건 아주 무겁겠지?
우와, 8만 원이네.
엄마, 이것 봐. 엄청 무겁겠지, 귀걸이.
어, 야, 그리고 엄청 비싸다, 야. <laughs> 엄청 비싸.
나도 이런 공예하고 싶어. 공예.
오, 야, 4만 원이야.
내가 꼬미 사가잖아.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그때 공예도 같이 할래.
갈아입고 와.
갬성. 이거 어딨어? 이거 어딨어?
안 꺼져?
아니,
근데 어디 갔지?
뭐야?
야, 뭐야?
응?
성아가 해줬어.
뭐,
찾았어?
그래서 잊어버렸어.
자기? 자기 해줬다고?
이거 동해도.
동의.
마음에 안 들어서 버렸어?
아니? 네? 에? 에? 에?
시켜서
차가운 맛으로 먹으면
오늘 수고했습니다.
이거 내일 먹어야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우리 사진도 찍자.
수고했어. 많이 했어. 수고.
와. 부이.
혼자 해?
잠깐만 여기 한 번만 저기 한 번만 보여줘. 3, 2, 1. 저기 저기.
아, 저 위에 얘가
<laughs>
예.
아니고
저기 저기.
어, <laughs> 나는 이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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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왜?
이거 편집
아,
어디야?
이거 편집 가능한 거죠?
맨 왼쪽, 왼쪽.
아 그럼요.
그래서 어디 갔어, 스티커?
에?
스티커 어디 갔어?
그러게 금방 거기서 저기 해더니 어디 갔냐? 응?
뭐?
아까 아버님이 일어났다가 앉으니까 없어졌거든요.
어. <laughs> 그래? 자기 깔고 앉은 거 아니야?
<laughs> 여기 어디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있었잖아.
그래서.
여기 어디 있었잖아.
비켜봐요. 여기 있네요.
<laughs> 봐봐, 뭐야?
맞지?
아, 귀여워.
윤수아 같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어머. 박스는 이렇게 큰데 과자는 이거 들었어?
어, 너무 많이 해.
아유.
내가 계속 먹긴 했는데.
왜? 생맥, 생맥? 어? 내일 먹어야겠다.
맛이 다른데?
내일은 우리 숙소 근처에 다 있으니까 내일하고 모레는
그래? 아,
차 끌고 안 가도 돼.
그래, 그럼.
맛이 달라?
응. 내 옷 어디 갔지?
3년?
어. 근데
이거 뭐야?
저 밖인가? 아직 불 끄면 안 돼.
이거 어디야? 계속 오래.
몇 개를 담아준 거야? 어휴. 뚜껑 봐. 아니 이거 일단 그냥 <laughs> 구경이나 해보게.
뭘 산 거야?
아버님도 와서 구경하실래요?
알았어.
아, 카발란 이거 대만 양주.
와, 얼굴 다 탔어.
유명해. 어?
얼굴이 탔다고?
다 탔어.
어.
진짜?
뜨거워, 따가워.
어머.
어, 이거 어떻게 알고 샀어?
이거 그러면은
대만 양주?
요새 유명해서.
얘는 어떻게 따는겨?
잘.
우와.
그건 달달하대.
이건 어디?
우와.
이건 난 처음 들어봤는데?
나도 처음 봐.
스카치 위스키 12년.
그래?
이건 좀 싼 거 같고.
어, 그거 싸. 그거 5만 원인가.
야, 그래, 이래야지 안 깨져.
이거
영수증 각각 끊었어? 얘도 술이야?
오. 이거를 굳이 이렇게 에어백에 싸줄 필요가 있을까요? 아, 얘는 뜯지 말아야겠다.
그럼 얘네들은 깨지면.
이거 깨지는 게 아닌데?
그래?
숙취해소제인가 뭐 그런 거 같은데?
그런 것도 있어?
이건 뭐지? 조그만 거? 아무튼.
됐어. 비닐, 페트 보틀,
충전해야 되는 거 아니야?